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편에서 그 청소를 했던 케이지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고양이 모래로 이렇게 해놨었잖아요, 저번에. 그 이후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애들이 신나게 놀고 응아도 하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죠? 근데 이게 어, 청소를 아예 안 한 건 아니고 이렇게 그 애들이 응아를, 응아를 하거나 그 쉬를 하면 이렇게 뭉쳐, 뭉칩니다. 이거를 빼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청소를 해주면은 이 상태로 이 주일 동안은 예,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냄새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네, 이 방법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오늘의 그 메인 타이틀, 그 햄스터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멸치, 치즈, 그 다음이 빵입니다. 빵. 네, 이 빵을 얼마나 좋아, 좋아하는지 직접 먹여보면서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빵 먹을, 빵 먹으래. 나와봐. 누가 먹을래? 관심이 없어? 이러면 관심이 있지. 응? 이러면 관심이 있지? 그지? 에, 진짜. 예, 돼지가 먼저 나왔네요. 역시. 역시 돼지입니다. 제일 먼저 나와요. 아시겠지만 햄스터들은 맛있는 게 있으면 최대한 많이 먹으려고 그 자리에서 먹지는 않습니다. 이게 먹는 것처럼 보여도 네, 한쪽 그 입 옆에다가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자, 신나게 뜯, 뜯고 있구나. 이빨이 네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뜯는지 참 신기합니다. 와, 두 손, 두 손이랑 한 발로 꼭 잡고 냠냠냠, 이건 내가 다 먹어야지 하고. 언제까지 먹을래? 계속 먹을 거야? 호호, 욕심만 많아가지고 신나게 먹는구나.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 안 건드린다는데 음, 개는 아니니까 예, 이렇게 볼 수는 있죠. 아주 신나게 이거 하나 다 먹겠네요 이제. 그 식빵 중에서도 그 이 끝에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 단단하면서 예, 질긴 부분, 이런 부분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물론 빵이라면 다 좋아합니다, 햄스터는.
그래도 막 초코가 들어있는 빵이나 뭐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빵 있잖아요. 그런 빵은 절대 주면 안 됩니다. 그 햄스터는 그 초코를 먹으면 뭔가 그 정신이 이상해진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줘봤어요. 초코는. 무서운 말이라서. 어쨌건 신나게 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 먹었니? 다 먹었어? 더 먹을 거야? 어, <laughs> 다 먹었나 보네요. 자, 내려가. 다음에 나와봐. 우자. 너니? 아싸, 빵이다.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다가, 이쪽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죠? 네, 이쪽에다 지금 하나하나 지금 씹어가지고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빠르게 점점점 커진다. 얼마나 커질까? 얼마나 먹을 수 있니 너? 우와, 장난 아닙니다. 햄스터의, 햄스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 동그래져가지고 이게 뭐야 하면서 이쪽에다 넣고 있네요. 지금 이쪽에 꽉 차가지고 이쪽에 넣고 있습니다. 더 먹어. 먹어도 돼. 우와, 웬 빵이냐. 이게 웬 빵이냐. 다 넣었어? 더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다 먹었네요. <laughs> 자, 그 다음 누구니? 어이구, 누구니? 누구 먹을래? 너 먹을래? 너 아니야? 야, 빵 먹으래. 나와봐. 으쩌저저저저저. 얘도 화이트 돼지네요. <laughs> 자고 있었나 봅니다. 눈도 아직 제대로 못 뜨고 빵 뜯고 있어요. 확실히 그 정글리안보다는 이 화이트라는 종류가 예, 보기에는 참 좋아요. 하지만 그 여자 화이트는 똥이 장난 아닙니다. 그 점을 알고선 입양을 하시든 하실 때 네, 생각하고 입양하십시오. 얘도 보면은 지금 먹는 게 아니라 한쪽에다 넣고 있어요. 이쪽이 점점 차오르고 있습니다. 음, 눈 다 떴네요 지금. 어이, 웬 빵이요? 다 먹어도 돼요? 편하게 먹어, 좀 편하게. 냠냠냠냠냠.
냠냠냠. 어휴, 다 먹었니? 더 먹을 거야? 다 먹었어? 냠냠 하는 게 귀엽죠? 다 먹었네요. 자, 내려가고. 자, 여자애들만 주면 좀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이 방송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손을 잡아주지, 웬만하면 여기 밥통에다 한 많이 넣어서 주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좀 이따 주겠습니다. 남자애, 엉덩이 깨끗한 남자애죠? 먹어! <laughs> 주면 바로 그냥 바로 식사 시간. 우와, 멋있어. 역시 돼지야. 햄스터는 역시 돼지가 귀여워요. 편하게 먹어. 입도 좀 보여주면서. 햄스터는 입이 진짜 귀여운데. 먹어 먹어. 냠냠냠냠. 이쪽이 점점 커지네요. 우리 햄스터들 중에서 제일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동그래요. 어, 놓치겠다. 다 먹었니? 다 먹은 거야? 냠냠냠냠냠. 더 안 먹어? 더 먹네요. 역시 돼지. 이 정도 이렇게 손 위에서 누워서 먹을 정도의 레벨까지 키우셨다면 이제 햄스터를 뭐 교육시켜야 된다느니 뭐 그런 거는 전혀 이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 손이야, 이건 먹는 게 아니다. 자, 우리 아빠, 할아버지 오세요. 아이고, 할아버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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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나이를, 나이를 좀 꽤 먹었죠. 저희 햄스터들 중에서 유일하게 그 블루 사파이어라는 종류로, 어, 혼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아버지입니다. 얘가 모든 햄스터들의 아버지인데 신기하게 자식들 중에서는 블루 사파이어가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유일하게 블루 사파이어 혼자. <laughs> 똥꼬, 똥꼬가 참, 네, 핑크색이네요. 핑크 똥꼬. 나이를 먹었다는 게 햄스터는 얼굴 보면 알긴 아는데 이런 얼굴이 있잖아요. 좀 이제 아저씨 같은 얼굴. 이쪽에 다, 다 놓고 있습니다 지금. 아저씨 같은 얼굴이 좀 나이를 먹었다는 증거예요. 다른 햄스터들 보면은 그 얼굴이 좀 귀엽게 생겼는데 이 아저씨는 좀 진짜 아저씨틱하죠. 그래서 걱정입니다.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잘 먹는다. 이 먹는 소리까지 나면 진짜 웃길 텐데. 냠냠냠 소리 안 나네요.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저씨 얼마나 드시는 거예요? 다 드세요 그냥. 다 드셔도 됩니다. 다 드셨어요? 왜 내 손을 메롱메롱 하십니까? 뭐 다 먹었으면 얘기를 해야지. 왜 말로 안 해? 니네 말, 말로 좀 하면 진짜 좋을 텐데. 응? 왜 말로 안 하니? 말할 줄 몰라? 유일하게 하는 말이 찍찍찍이니까 아, 참 아쉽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그 빵 조각 하나로 애들 전부가 지금 먹고 있어요. 얘는 화이트 남자애입니다. 음, 화이트 애들 중에서는 요 머리가 제일 하얀 애예요. 얘는 누워서 먹기. 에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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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괴롭힐게. 먹어, 먹어. 먹으라고. 먹어도 된다고. 앉아서 먹어 그냥. 에헤이, 참. 나는 꼭 서서 먹을 거야. 싫어. 앉아서 먹는 거 싫어. 그런 아이죠. 그러면 카메라 앵글을 바꿔보겠습니다. 원래 이런 모습이 햄스터가 이렇게 그 뭘 뜯어먹는 모습, 모습이죠. 냠냠냠. 다 먹었니? 사이즈에 맞게 진짜 조금만, 조금밖에 안 먹어요 얘는. 더 먹어. 더 먹어도 돼. 된다니까? 더 안 먹을 거야? 진짜? 안 준다? <laughs> 네, 그러면 다르네. 저희 햄스터들이 열네 마리가 있는데 총 열네 마리 중에 그 상태가 좀 안 좋은 애들도 충분히 있어요. 분명 상태가 안 좋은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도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적응해서, 적응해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잠만 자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눈이 한쪽이 안 좋아요. 한쪽 눈이 안 좋아. 아, 눈을 뜨고 살아야지 그래도. 자, 빵 먹을래? 얘도 빵 먹네요. 얼마 전부터 한쪽 눈에서 고름이 나오더니만 제가 계속 닦아주고는 있지만, 어, 어떻게 되는지 참 걱정입니다.
그래도 먹성은 좋네요. 많이 먹어야 빨리 회복하지. 왜? 그거밖에 안 먹어. 왜? 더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삐졌어? 왜 그쪽 보고 있어? 에이, 진짜. 뭐 어쨌건. 으짜. 빵 먹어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지? 예, 저희 햄스터들 중, 햄스터들 중에서 제일 그 순한 애. 순하다는 말이 그러니까 좀 조용한, 그 조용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움직이는 것도 조금씩 천천히 움직이고, 대신 가만히 있어주고, 손 위에서도 가만히 있는 애예요, 얘는. 다른 애들 막 이쪽으로 저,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막 신나게 뛰어다니는데 얘는 조용한 아이예요. 그래서 더욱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먹는 것도 느리, 느리네요. 이거 씹는, 씹는 속도도 예, 꽤 느린 것 같아요. 천천히 먹어라. 냠냠냠냠냠냠. 여기 있죠? 저 뒤에서는 또 삐삐삐거리고 있고요. 참 야무지게 잘 먹고 있습니다. 천천히. 나는 식사를 즐긴다. 그런 느낌? 햄스터는 참 발에, 발, 요 발 안에도 털이 이렇게 다 있어요. 신기하게. 왜 다리를 이렇게 서, 그리고 다리가 되게 얇습니다. 요만해요. 발도 작고, 그리고 발톱도 이렇게 다 있어요, 보면. 어떻게 이 조그만 거에 발톱이 이렇게 있는지 몰라. 보이시죠? 발톱? 이렇게 누르면, 예, 고양이처럼 발을 누르면 이렇게 발톱도 쭉 픽 나와요. 신기하게. 보이시죠, 이거? 다리는 요만한데. 언제까지 먹을래, 너? 빨리 먹고 내려가야지 동영상을 끝낸단 말이야. 네, 어쨌건, 예. 지금 햄스터 방송이라고 해서 동영상을 다섯 개째 등록하고 있는데요. 이번 방송도 네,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딱히 뭐 제가 하는 건 없지만, 예, 햄스터들, 이렇게 햄스터가 밥을 먹는 모습을 이렇게 찍어놓은 동영상이 그렇게 있진 않죠? 유튜브에도. 네, 마음껏 보시고 귀여워해 주세요.
다 먹었니? 메롱메롱하죠? 핥아요 이제. 뜯지 않고. <laughs> 왜 메롱메롱 핥는지. 다 먹었어? 어이구. 네, 바닥으로 확 던져버리네요, 빵을. 자, 먹었으면 마지막! 우리 햄스터들 중에서 제일 잘생긴 아이, 라이언이라고 합니다. 뭔가 좀 잘생긴 느낌이죠, 얘는? 네. 애들 다 보면 얼굴이 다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오, 얘랑 얘랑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 해도 털 위치나 그런 모-, 모습, 어딜 가려고 지금 물고 <laughs> 여기서 먹어. 털 위치나 뭐 색깔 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다 얼굴이 다 다르니까 이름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으짜. 예, 얘는 이런, 이런 얼굴이에요. 나름 라이언 같은 저 눈썹, 뭔가 있, 있어 보이는 눈썹, 멋있어 보이는 눈썹, 그죠? 다 먹었니? 너처럼 음식 저장하는 애가 그거밖에 안 먹어? 진짜? 오호, 신기하네요. 어쨌건 네, 이렇게 햄스터들은 빵도 잘 먹는다는 거. 하지만 뭐 초코빵은 절대 주면 안 된다는 거 있죠? 그거 잊지 마시고. 네, 보시면 와, 신나게. 자, 빵이다. 빵 먹어라. 오세요. 빵 오세요. 이런 부분은 예, 먹기 싫다면 햄스터에게 양보해도 됩니다. 어차피 사료값이나 이 값이나 어딜 들고 가니 쟤는. 사료값이나 이 값이나 예, 거의 비슷하고 먹기 싫은 거 억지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는 게 더 낫죠. 그리고 살짝 유통기한 지났다 하면은 냄새 안 난다 싶으면 줘도 됩니다. 신나는 식빵 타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남자 케이지도 먹자. 남자 케이지도 신나게 저, 예, 점심시간이네요. 야, 일어나. 왜 누워서 자고 있어? 일로 와봐. 빵 먹어라. 빵 먹어. 일어나. 나와, 나와, 나와. 여기 빵 있어. 빵, 빵, 빵. 빵, 빵. 그래. <laughs> 하나 확 잡아서, 그죠? 아저씨. 아저씨도 좀 잠 좀 그만 자고 빵 좀 더 먹어요.
네, 신나는 저녁 시, 점심시간. 응? 쟤는 어디서 뭐 먹고 있니? 네, 이번 편에는 간단하게 식빵 끄트머리를 주는 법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배운 건 아니고 그냥 구경하신 거죠. 이렇게 다양한 음식도 잘 먹으니까 너무 하나만 주, 주다 보면은 애들도 뭐 식성이 좀 별로인 애들이 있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내가 사람이 먹는 것들 중에서 아, 이건 좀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햄스터들이 잘 먹는 그 음식들이 따로 있으니까 그렇다고 아무거나 너무 먹이지 마시고 한 번씩 지켜보면서 어, 이거 한번 줘봐야지 하고 줘보십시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